강아지들 너무 좋아하시니까 어, 강아지 것도 만들자 해서 만들었는데 원가가 워낙 비싸요, 이게. 이거 큰 거고 미니 사이즈로 먼저 요만큼 들어있어요. 요걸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셔도 돼요. 어, 세트로, 세트로도 팔고 낱개로도 팔고. 약간 말랑말랑해, 딱딱하지 않아요. 애 눈 떴다. 말랑말랑해, 촉촉해. 촉촉하기 때문에 애들이 좋아해. 딱딱한 게 아니라 촉촉해요. 만져보시면. 그래서 되게 야들야들 야들야들해요. 그래서 노견도 먹을 수 있고 양갈비 백 퍼센트로 만든 거. 그래서 큰 거 육포 두 개에다가 양 다리살로 만든 스틱. 이건 츄르예요, 츄르. 그 멍, 멍순강처럼 양고기 보양 스틱. 그래서 오늘 이걸, 이걸로 또 사료 위에다가 할머니가 짜줬더니 밥을 다 먹었어요. 그래가지고 세트가 이렇게 두 개, 그다음에 이것도 양다리살로 만든 강아지 껌. 음. 그래서 다 좋은 제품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, 이게 세트로 또 엄청 커요. 엄청 무겁고. 그래서 어디 선물 주기도 되게 편해. 음. 그리고 어, 이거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너무 좋아합니다. 어, 진짜 너무 좋아해요. 천천히. 진짜 너무 좋아해서 안 할 수가 없어요. 방금 육포와 스틱 주문했는데 육포 세 너무 좋아해요. 음. 말랑말랑해서 너무 좋아해요. 그쵸. 풍순이도 밥을 잘 안 먹어서 항상 고민이에요. 그래서 좀 매번 바꿔줘요. 스틸라인 칠스 먹였다가 뭐 그 화식도 먹였다가 그래서 또 번갈아 가면서 바꿔주고 있어요. 보양 스틱을 줘볼게요. 입이 먼저 나와 있죠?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양고기라 다르지? 음. 때문에 또 멍순무강 소고기랑도 다르더라고요. 음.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음. 이게 그 다, 양, 양 다리살로 만들어가지고 되게 부드럽고 촉촉해요. 평소에 간식은 많이 안, 안 먹고 이렇게 밥 먹고 나서 그 상, 상으로 주는 게 있어가지고. 음. 먹방 때문에 세트 또 시키셨어요. 어, 세트로 시켜야지 좋으세요. 어, 그래야 간편하세요. 음. 너무 좋- 양고기는 달라요. 이렇게. 어. 그리고 양고기는 그 저지방의 고단백이기 때문에 어, 안 먹여요. 어, 정말 그냥 이것만 먹여요. 국내 생산이니까.